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청에서 안성시 신년 브리핑이 개최됐습니다. 김보라 시장은 시민중심 시민이익을 향한 2024년 목표들을 설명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안성시가 지난 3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2024 신년 언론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올해 안성시를 시민이 행복한 도시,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하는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취약계층 지원과 어르신 일자리 확대, 소아청소년 야간진료 확대 및 임산부 지원 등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 구축 등을 꼽았습니다. 또 산업 발전을 위해 노후 산업단지 고도화와 반도체 특화단지 육성에 힘쓰고 스마트 농업, 로컬푸드 육성 등으로 농축산 분야에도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안성시는 올해 행정조직 개편을 통해 시민중심 시민이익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세윤입니다.